마태복음 십사 장 십팔 절 ὁ δὲ εἶπεν φέρετέ μοι ὁ δὲ αὐτοὺς. 그리고 그가 말했다. 나에게 가지고 와라. 그것들을 여기에. 먼저 ὁ라는 관사 남성형이 쓰였습니다. 헬라어에서는 관사가 주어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남성 단수 관사가 쓰여서 주어는 남성이면서 단수인 존재입니다. 여기에서는 예수님을 나타냅니다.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. 그리고 말씀하셨다. δέ는 and나 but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집니다. 여기에서는 그리고의 의미로 앞절에서 한 말씀과 계속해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. 나에게 가지고 와라. φέρετε, φέρω가 현재형입니다. 가지고 오다, carry, bring. 이 단어에서 present imperative 명령법 이인칭 복수 형태로 쓰이고 있습니다. 이인칭 복수 형태는 명령법이나 직설법이나 어미가 같습니다. 둘 다 ἐτέ이기 때문에 문맥으로 파악을 해야 합니다. 본문에서는 바로 φέρετε라는 동사로 쓰이고 문맥상 가지고 와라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나에게 가지고 와라 여기로. 그것들을 αὐτοὺς는 앞에 나왔던 오병이어 다섯 개의 빵과 두 마리 물고기 두 마리를 나타냅니다. 제자들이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어라 라는 말씀에 아무것도 하질 못하자 예수님께서 그것들을 나에게로 가지고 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.